안녕하세요. 한국녹내장관리협회 정상갑입니다. 오늘은 우리가 녹내장 관리에 있어서 어떻게 하면 우리가 좀 더 주도적이고 녹내장 관리로부터 좀 자유로울 수 있는지를 이야기해 볼까 합니다. 보통 꿈이 없는 사람들은 되는 대로 사는 사람들이고, 꿈이 있는 사람들은 되게끔 사는 사람입니다. 왜 이 말을 하냐면, 보통 우리가 녹내장 환자들이 관리라고 하는 거는 보통 병원에서 3개월, 4개월 또는 5개월 그 기간 동안 열심히 관리한다고 하고, 그 다음에 4, 5개월 뒤에 가서 안압 재고 또 4개월을 부여받고 또 그렇게 살고, 이렇게 전체를 보지 않고 그 단편 단편만 살아가다 보면 늘 녹내장에 쫓기고 결국엔 삶의 질도 떨어집니다. 그럼 어떻게 하면 우리가 녹내장을 앞에 서서 녹내장을 끌고 전체적으로 관리를 할 수 있느냐? 그렇게 하려면 일단 우리 인생 전체에 대한 녹내장 관련 로드맵을 짜야 됩니다. 이 로드맵을 짜기 위해서는 몇 가지 필요한 자료들이 있겠죠. 먼저 필요한 게 내가 지금 남은 생애가 얼마냐? 왜 녹내장은 죽을 때까지 가야 되니까 남은 시간이 얼마냐? 그 다음 내가 쓸 카드가 무엇이 남아있는가? 그리고 마지막으로 내게 남은 시신경은 얼마나 있는가? 이것들은 아마 여러분들이 잘 아실 거예요. 그러면 녹내장 환자들 중에서 제일 많은 층을 차지하고 있는 40대를 기준으로 해서 한번 보겠습니다. 이 40대가 이제 살아간다고 보면은 보통 우리가 몇 살까지 사신다고 생각하십니까? 보통 한 7, 80, 8, 90, 보통 100살? 우리가 그냥 평균적으로, 물론 일찍 하는 분도 있고 좀 더 오래 사시는 분도 계시지만은 보통 40대부터 지금 40대라면, 물론 이제 30대나 60대나 그런 분들은 이걸 기준으로 맞춰 나가면 됩니다. 우리가 보통 90까지 산다고 생각을 해봅시다. 그러면 40대, 50대, 60대, 70대, 80대 이렇게 90대를 산다고 우리가 남은 시간을 봤을 때, 그러면 이 과정 중에서 그럼 내가 쓸 카드는 무엇이냐? 우리가 녹내장으로서 병원에서 안압 관리를 할 수 있는 거는 안약과 수술입니다. 안약은 우리가 3개밖에 없습니다. PG랑 도르졸라마이드, 티몰롤 복합제랑 알파간이랑. 그러면 수술은 우리가 잘한다면, 물론 좀 줄어들 수도 있겠지만 최대한 우리가 할 수 있다면 4번까지는 가능합니다. 보통 밸브 2번, 섬유절제 2번이기 때문에, 물론 그보다 또 못하거나 지금 이미 한 사람도 있겠지만 그건 다 감안해서 계획을 잡으시면 돼요. 근데 그러면 자, 이 뒤로부터 역산을 해서 보면은 왜 10년을 잡느냐? 보통 이 관리만 잘하면 10년 이상 가능해요. 저도 2008년 1월달 해서 15년 이상 섬유절제 한 번으로 잘 조절하고 있습니다. 이 때문에 10년을 잡자고요. 그러면 자, 밸브 한 번, 또 밸브 한 번, 자, 그 다음에는 섬유주 한 번, 그죠? 섬유주 한번. 자, 맞죠? 밸브, 밸브, 섬유주, 섬유주 하면 남은 10년이 남습니다. 그럼 이 10년 동안은 뭘 해야 되죠? 안약으로 관리해야 됩니다. 그럼 이 안약은 아까도 얘기했지만 세 가지밖에 없기 때문에 이 세 가지에 대해서 그러면 PG를 먼저 놓고 나머지 얼마를 할지 10년 동안 안약으로 관리를 해야 되니까. 자, 평범한 이야기 같지만 이렇게 시간이 주어지면 아, 안약으로 10년을 관리하기 위해서 내가 얼마나 더 노력을 해야겠다는 그런 다짐과 경각심이 생길 수가 있어요. 아, 수술을 했으니까 최소한 한 번 수술한 걸로 10년은 가야 된다 라고 생각했을 때 그렇게 무덤덤하게 관리를 할 수 없습니다. 그리고 아까 마지막 남은 4개 남은 시신경이 얼마나 되느냐. 자, 초기일 때 이거는 우리가 100%를 잡을게요. 100% 한다면 중기일 때는 적어도 200%의 강도로 해야 되고 말기일 때는 적어도 300, 400%의 관리를 해야 됩니다. 자, 물론 이대로 안 될 수도 있습니다. 안 되는 확률이 더 많을 수도 있어요. 왜? 여러 가지 변수들이 있기 때문에. 하지만 우리에게는 뭐가 있죠? 시신경 관리라는 히든 카드, 조커가 있습니다. 이걸 얼마나 100%, 200%, 300% 활용하에 따라서 이건 충분히 이루어질 수가 있는 일이에요. 이런 상황은, 자, 이렇게 해놓으면은 이런 상황에 대해서 병원의 의사나 이걸 전부 다 알고 관리를 해주기는 힘듭니다. 왜? 이거는 본인만이 알 수 있는 거예요. 내가 얼마나 열심히 하는지는. 만약 자신이 제대로 관리를 잘하고 있다면은 실명이라는 것은 영원히 내 뒤를 따라오면서 내가 관리할 수 있는 수준이 될 수 있지만, 만약 초기인데도 100이 아니라 20, 30이나 50으로 관리한다거나 중기나 말기인데도 초기처럼 느슨하게 관리한다면 언젠가 실명이 우리 앞에서 우리를 덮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인생 전체 로드맵을 짜고 거기서 파트 파트별로 내가 남은 약이나 내가 남은 신경을 배합을 해서 여러분들이 전체 로드맵을 짜서 하루하루 벌어서 하루하루 살아가는 그런 녹내장에 끌려다니는 우리가 아니라 우리가 전체적인 거를 관리할 수 있는, 그래서 녹내장을 우리가 관리 아래에 둘 수 있는 슬기로운 녹내장 생활을 하시기 바랍니다. 자, 더 자세한 거는 한국녹내장관리협회 공식 카페인 녹내장진행을멈춘사람들 카페 오셔서 많이 공부하시고 슬기로운 우리 녹내장 환자들이 되어서 삶의 질을 올리도록 노력하기를 바랍니다. 감사합니다.